구월 사일 국내 야구 기아 대 한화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기아 대 홈팀 한화와의 맞대결, 두 팀 다 꼴찌는 하기 싫습니다. 현재 상황 과연 누가 꼴찌를 할까? 케이비오의 역사에 남을 상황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똥과 된장의 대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흙탕물 진흙탕 싸움이 예상되는 부분, 과연 기아가 그래도 자존심을 지켜가며 꼴찌는 할 수 없다, 이러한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후반기 뜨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날아오르고 있는 독수리 한화, 하지만 과거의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타선이 죽고 있어요. 자, 빠르게 심폐소생술이 필요한 한화입니다. 기아 한화, 과연 누가 이번 시즌 꼴찌를 향해 질주를 할 것인가? 양팀 선발 투수부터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기아 같은 경우 임기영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임기영 선수 기복이 너무 심해도 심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기복차가 너무 심해요. 호투를 해줄 때는 정말 잘 던져주다가 무너져 내릴 때는 초반에 경기를 내어주는 양상이 많았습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 영 승 이 패, 이 패를 안고 있습니다. 지금 전적 또한 이 승 오 패, 방어율 사 점 구삼입니다. 믿고 보는 임기영이 아니라 로또 끓는 임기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닝 소화 능력 또한 오 점 삼삼 이닝. 반면 홈팀 한화, 꼴찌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몸부림입니다. 김민우 선수가 선발로 나서며 구 승 칠 패, 방어율 사 점 이육, 한화에서 류현진 이후로 십 승 이상 달성한 국내 투수기가 나오기가 이렇게 힘이 든 상황인지 정말 뼈아픈 상황입니다. 타선이 화력이 살아나고 있긴 하지만 다시 한번 옛날처럼 죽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김민우 선수 또한 뜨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영 승 이 패, 방어율 사 점 이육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류현진 선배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본인이 던져줄 필요가 있습니다. 왜? 한화의 방망이 또한 지금 주춤하고 있기 때문에 이민우 선수, 김민우 선수의 호투만이 팀 승리를 가지고 올 수 있고 본인의 일 승 또한 본인이 챙겨야 되는 상황. 자, 두 팀 다 화력이 맛이 갔습니다. 그렇기에 똥된장 싸움이라고 강조를 하는 겁니다. 똥과 된장 뭘 먹어도 씁습니다. 답이 없어요, 여러분. 과연 어느 팀이 설사를 싸면서 꼴찌로 밀려날 것인가? 주말 첫 번째 경기가 정말 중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득점에 있어서 삼 점 구 점 대 사 점으로 독수리가 조금 더 나은 상황, 실점에 있어서 오 점 오 점 대 오 점 이 점으로 실점 또한 독수리가 조금 더 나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의미는 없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부분 좀 더 세세하게 짚으면서 주말 첫 번째 경기인 만큼 좀 더 꼼꼼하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원정팀 기아 같은 경우 삼성에게 개박살 났습니다. 초반에 대량 실점을 허용하면서 벌써 승기는 기울었고 안타 허용 또한 십일 안타를 허용하면서 삼성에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호랑이 그냥 사자한테 잡아먹힌 날입니다. 삼성의 가죽에 호랑이 줄무늬를 그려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없이 추락하고 있는 기아, 과연 구세주가 등장할 것인가? 등장할 사람도 없을 것 같습니다. 박 기자가 보기에는. 하지만 타선이 빠르게 살아나주고 이거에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는 고참 김선빈이라든가 최형우가 살아나줘야 됩니다. 반면 한화 같은 경우 롯데에게 자 이 대 영 패배를 당했습니다. 롯데도 뭐 방망이가 죽긴 죽었지만 한화의 방망이가 너무 많이 죽었습니다. 김태연과 김태형이 들어오면서 김태연 선수가 들어오면서 좀 상승하는 분위기가 지금 김태연이 안타를 치지 못하면 깔아앉고 있습니다. 자, 반성해야 되는 한화, 과연 두 팀 다 자존심이 걸려 있습니다. 서로 꼴찌는 하기 싫을 거고 한화는 더욱더 하기 싫을 겁니다. 두 팀 간의 맞대결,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정팀 기아의 키 플레이어 터커와 김태진 선수를 뽑아보았습니다. 자, 무엇보다 최형우가 김성, 김선빈 선수가 안타 한 방씩을 쳐주고 그래도 주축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위권 타선이라던가 우리 터커 선수의 분발이 없다고 하면 팀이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터커 선수 올 후반기에 있어서 가장 인상적인 모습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잔류가 가능합니다. 반면 김태진 선수 엘지 기아의 미래가 되어야 될 선수입니다. 중심 타선을 이룰 수 있는 선수인데 삼 타수 무안타 이 할 칠 푼 오 리 정말 아쉽습니다. 최형우 선수에게 좀 밥 좀 사드리고라도 좀 타격이라든가 좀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많이 다운되어 있어요. 지난 경기 삼성과의 경기에서도 시 초반에 대량 실점을 내어주면서 팀 분위기 무너져 내리고 흘러져 내리고 꼴찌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경기 기복이 심한 임기영 선수가 나섭니다. 자, 임기영이 호투를 할지언정 타선에서 득점 지원이 없다고 하면은 분명 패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상대가 한화라도 방심해서는 안 될 기아 타이거즈. 자, 과연 어떻게 경기를 풀어갈 것인가. 반면 홈팀 한화입니다. 한화 독수리 날아라 이글스입니다. 자, 정은원 선수와 페레즈 선수를 키 플레이어로 뽑아보았고, 무엇보다 정은원 선수 한화에서 유일하게 삼 할 때 타율을 치던 선수가 삼 타수 무안타 타율은 벌써 이 할 칠 푼 사 리까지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삼, 사, 오 번에서 굉장히 탄력적인 힘을 받아야 승리를 가지고 갈 수 있는 한화이지만 지금 페레즈 선수가 안타를 제대로 소화하지 못하면서 팀은 패하고 말았고, 김태연이라든가 하주석이 굉장한 타격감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주석 선수 정말 주춤주춤하면서 박기자 키 플레이어에 많이 올라왔죠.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하지만 살아나는 모습을 또 한번 보여줬고, 김태연 선수 삼 타수 일 안타 타율이 사 할 칠 푼입니다. 후반기에 지금 노시환 선수의 빈자리를 메꾸러 들어왔다가 이게 웬 복덩어리냐, 덕분에 분위기 쭉쭉 타면서 한화 팬들에게 미소를 안겨줬습니다. 이번 경기 과연 십 승을 달성하는 류현진의 뒤를 잇는 국산 투수가 등장할 수 있을 것인가? 한화 타선 선배들이 좀 더 밀어줄 필요가 있는 부분, 양팀 다 꼴찌는 하기 싫고 자존심이 걸린 대결, 똥과 된장 진흙탕 싸움이란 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한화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도찐 개찐 대결 두 팀 다 가을 야구는 힘들고 과연 누가 마지막에 남는 자존심, 남은 자존심까지 지킬 수 있을까? 이 대결 서로 꼴찌를 하기 싫은 상황. 그래도 최근 키티도 잡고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한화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하지만 똥과 된장의 경기인 만큼 변수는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습니다. 후미에 가서 대량 득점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두 팀 다 이 대결만큼 준비를 많이 하고 나왔을 걸로 보입니다. 주말 첫 번째 경기인 만큼 일단 한화에게 한 표를 주긴 했지만 기아 타이거즈 또한 후반기에 무서운 상승세를 한번 또 보여준 팀이기에 핸디 언오버는 여러분 보고 가야 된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박기자 핸디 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